강서 중앙데이케어센터와 관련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청 측은 사실상 일단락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강서 중앙데이케어센터와 관련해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강서구 주민은 모두 스물네 명입니다. 시설 이용자 열일곱 명과 이용자의 가족 가운데 다섯 명이 감염됐고, 센터 실습생과 실습생 가족 한 명씩도 각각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 가운데 가장 최근 확진된 이는 강서구 백팔 번 확진자로 이달 일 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일주일 가까이 관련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에 들어갔던 이들은 해제 전 코로나십구 검사를 다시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그런 만큼 강서구 재난안전대책본부 측은 중앙데이케어센터발 집단 감염 사태가 사실상 일단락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해당 센터 측 역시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센터 이용자 등의 안전이 최우선인 만큼 운영 재개 시점은 신중히 검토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서 중앙데이케어센터는 지난달 십구 일 최초 확진 환자가 나온 이후 지난달 말까지 거의 매일 신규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최초 검사에서는 음성으로 나왔지만 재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례도 여럿 나와 집단 감염에 대한 우려가 컸었습니다. 서울뉴스 김대우입니다.